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주 특별한 분양 소식입니다. 대전 이 호선 트램 읍내역 바로 앞에 들어오는 초역세권 입지로 단기간 내에 엄청난 인기로 빠르게 분양 마감되었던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 아파트입니다. 본 단지는 현재 일반 분양분 백 퍼센트 마감된 상태인데요. 이번에 정말 귀한 회사 보유분 물량이 나왔습니다. 단 오십 세대, 일반 분양보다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귀한 로열 동호수로만 구성되어 있는 특별 분양 소식입니다. 기존 일반 분양 당시 분양가보다 저렴하고 계약 축하금 지원까지 푸짐한 혜택이 더해집니다. 인기가 워낙에 많았던 현장인 만큼 역시나 이번에도 빠르게 마감될 예정입니다. 너무나 궁금하시죠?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 특별 회사 보유분 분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대전광역시 대덕구 읍내동 오십일 다시 구 번지 일 원 대전 이 호선 읍내역이 단지 바로 앞에 들어오는 위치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국가선도산업의 대전 대덕구 읍내동 대전조차장 이전 개발 사업이 발표되면서 부동산 시장에서 떠오르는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지역인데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총 열한 개 동 칠백사십오 세대, 전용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제곱미터, 이천이십칠 년 오월 입주 예정으로 현재 성황리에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근에는 롯데백화점과 하나로마트, 대전병원이 가깝고 인근 계족산 황토길, 송촌체육공원 등이 있어 살기 정말 좋은 입지입니다. 회사 보유분 한정 물량이기에 기존 일반 분양 매물보다 최대 천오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어 금액적인 메리트가 상당합니다. 또한 계약축하금 천이백팔십만 원 지급과 추가 지원금 최대 천만 원까지 입주 요건만 충족하시면 필요하신 현금은 오백만 원 이하, 정말 소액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중도금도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주 때 추가로 내셔야 하는 금융이자 비용 부담도 일체 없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도 무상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작은 방 붙박이장, 냉장고 상부장까지 싹 다 무상으로 드리는 혜택. 이보다 더 좋은 신축 아파트 분양 기회가 있을까요? 단 오십 세대입니다. 서둘러 문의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 모델하우스로 나오셔서 현재 진행 가능한 정확한 동호수 확인하시고 계약 조건과 입주 절차에 관련된 전반적인 상담을 받아보신 후 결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백 퍼센트 마감된 현장에 나온 귀한 회사 보유분 매물이니 발빠르게 문의주세요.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대전 부동산 시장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호선 트램 개통, 조차장 개발 호재, 그리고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입주 전까지 필요 금액이 가벼워 더욱 좋습니다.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 미래가치 면에서도 대단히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단지 바로 앞 대전도시철도 이 호선 읍내역이 개통됩니다. 유럽과 일본 등지에서도 이 트램 노선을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되고 임대 수요가 증가하면서 자연스레 매매가와 부동산 가치가 크게 올랐는데요. 본 단지는 초역세권 단지인 만큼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국가선도사업인 대전조차장 이전 개발의 핵심 수혜지에 포함됩니다. 기존 도심을 단절시키던 조차장을 이전하고 그 부지에 일조 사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어 첨단 산업과 주거, 공원이 개발되는 건데요. 대덕구의 가치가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대덕구청 이전과 회덕 아이씨 신설 호재까지 도시가치가 상승하고 인프라가 개선되면 자연스레 부동산 가치도 상승합니다. 지금부터는 아파트 내부 구조를 보여드립니다. 해외 고급 건축 시공 실적 일 위 쌍용건설이 선보이는 고급 브랜드 단지 내부 구조 정말 잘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무상 혜택까지 모두 확인해 주시고요. 마감되기 전에 서둘러 만나보세요. 내부 구조 영상으로 미리 만나보시죠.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만나보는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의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 소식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오십 세대 한정 물량이기에 발빠르게 선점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십니다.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입주자 무상 혜택도 상당하기에 놓치시면 두고두고 후회하실 기회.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으로 성황리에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새 아파트로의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면 발빠르게 만나보세요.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정확한 동호수 확인 및 계약 조건, 최대 혜택 안내를 약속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